자, 이 문제를 살펴봅시다. 먼저 예, 중심이 영, 영, 삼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구가 있고요. 그 다음 중심이 영, 영, 마이너스 삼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이인 구가 있어요. 그죠? 그럼 거기에 또 양쪽에 다 접하는 평면이 있다 그랬으니까 그 평면을 우리가 이렇게 옆에서 봤다고 생각한다면 직선처럼 보일 거 아니야. 결국 이 평면이 엑스와이 평면이겠죠. 그죠? 네, 이렇게 한번 보자 이거야. 왜 이렇게 보냐면 봐. 그렇다면 여기서부터 여기 접점까지의 거리가 반지름 일과 같고요. 여기 중심에서부터 이 접점까지의 거리는 이와 같기 때문에 요 마주보고 있는 두 삼각형 보이나? 이 직각삼각형 두 개는 닮은 비가 일 대 이인 닮음꼴이 된다 이거야. 그럼 봐. 우리가 요 길이 있잖아. 요 길이와 요 길이도 결국은 일 대 이가 돼야 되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이 전체 길이가 삼에서부터 마이너스 삼까지이기 때문에 육이잖아. 그렇다면 얘가 이와 사로 나눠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이 점이 영, 영, 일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야. 따라서 평면 알파는 요, 요게 요게 평면 알파입니다. 평면 알파는 예, 점 P도 지나지만 영, 영, 일도 지나가는 것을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. 그렇겠죠? 그죠? 네. 그럼 봐. 그 다음에 우리가 봐야 될 건 뭐냐면은 이 평면의 방정식을 그래서 ax 플러스 by 플러스 원래는 c의 g 마이너스 일 equal 영이라고 놔야 되지. 영, 영, 일을 지나가는 거니까. 근데 어차피 에이비씨가 다 미지수잖아. 게다가 우리가 c가 영이 아니라는 걸 안단 말이야. 왜냐하면 c가 영이 되면은 이 평면 알파는 엑스와이 평면의 수직인 평면이 돼버려요. 그죠? 네. 그러면 두 구에 동시에 접할 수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아는 거지. 그렇지? 네. 그래서 우리가 아, 양변을 c로 나누어도 상관없겠구나. 그러면 얘가 없어지는 거고 c분의 a 해봤자 또 미지수, c분의 b 해봤자 또 미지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우리가 이 평면의 방정식을 어떻게 놓을 수가 있냐 하면 얘를 그냥 ax 플러스 by 플러스 g 마이너스 일 equal 영 이렇게 놔도 큰 무리가 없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 이 평면이 결국 점 P를 지나가야 되기 때문에 이분의 일 에이 플러스 육분의 루트 삼 비, 그죠? 그 다음에 영 넣으면 마이너스 일 equal 영 이렇게 되니까 양변에 우리가 육을 곱해주고 정리해볼까요? 삼 에이 플러스 루트 삼 비 빼기 육은 equal 영이고 양변을 루트 삼으로 나눠주면 이에 플러스 b 빼기 이 루트 삼 되나요? 그렇죠? 네, equal 영이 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은 아, b는 equal 마이너스 루트 삼 에이 플러스 이 루트 삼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야. 됐지? 음.
예, 여기까지 식 하나를 얻어내고 그 다음 두 번째, 자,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아까 뭐라고 그랬어? 여기가 영영삼이라고 그랬거든요. 영영삼으로부터 평면 알파까지의 거리가 반지름 일과 똑같아야 되는 거지. 그지? 네, 따라서 고식을 또 써주면 봐. 이 평면의 방정식에서 우리가 거리 구하는 공식을 써버리면 이거잖아요. 예, 이거의 루트 분의 영영삼을 넣어봤자 얼마야? 이네 이. 요놈이 이퀄 일 돼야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따라서 정리를 하면 a제곱 플러스 b제곱, 그죠? 플러스 일이 이퀄 사가 되는 거니까 얘는 이퀄 삼 이렇게 되는 거지. 결국 우리는 요거 두 개만 연립해주면 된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정리해볼까요? A제곱 플러스 b 대신에 요 놈을 넣어서 제곱을 해주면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에이 플러스 십이는 이퀄 삼이 됩니다. 그래서 쭉쭉쭉 정리를 해주면 사 에이 제곱 빼기 십이 에이 플러스 구 이퀄 빵이 되는 거고요. 결과적으로 얘는 이 에이 빼기 삼 전체에 뭐가 되는 거야? 제곱되는 거 아니냐 이거지. 이렇게 됩니다. 따라서 a가 얼마? a는 이분의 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. b는 얼마가 되는 거야? 네, b는 이분의 삼을 갖다가 넣으면은 얘는 이분의 루트 삼 되나요? 예, 요렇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요거 다 갖다 넣으면 되잖아. 그지? 예, 이분의 삼, 마이너스 이분의 삼 루트 삼에다가 이 루트 삼을 더해주는 거니까. 그죠? 네, 요렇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따라서 평면 알파의 방정식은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이분의 루트 삼 와이에이, 그죠? 네, 플러스 지 마이너스 일 이퀄 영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야. 근데 얘가 어딜 지난다 그랬냐면 K, K 콤마 얼마라고 그랬어? 마이너스 루트 삼이라고 그랬나요? 콤마 얼마냐? 위로 가서 보고 오자. 마이너스 루트 삼 콤마 이를 지난다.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이거 그냥 갖다 넣으면 되잖아. 그지? 네, 갖다 넣으면 봐. 이분의 삼 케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니까 이분의 삼 되나요? 네. 그 다음 플러스 그냥 일 되는 거네. 이퀄 영이니까 결국은 이분의 삼 케이가 얼마 되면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되나요? 아, 아니죠. 플러스 이분의 일 되는 거죠. 그죠? 네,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면서 결국 k는 얼마? 삼분의 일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문제에서는 백이십 곱하기 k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답은 우리가 사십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.